Welcome back. 수능 영어의 모든 것이 담겨있는 밀리쌤의 수영모 2019년 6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30번과 31번에 대한 내신 대비 분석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30번 문제 우리 같이 살펴볼게요. 일단은 토픽이 상호적 의존성을 입증해야 하는 요즘의 시대적 분위기에 따라서 요구되는 교육 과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런 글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글쎄, 여러분들이 단순히 학교에만 집중을 해서 이 글을 읽는다면 전반적인 내용이나 그 순서를 따라가기가 어려울 겁니다. 일단은 30번 문제 자체가 우리 어휘 파악하기 문제였었어. 그거를 달리 얘기하자면 어휘 파악하기는 곧 뭐다? 그렇죠. 문맥 파악하기 문제이다. 그러다 보니까 어휘가 아닌 다른 문맥 문제, 문장 삽입이나 순서, 빈칸으로도 충분히 변형이 될 만한 요소가 많아 보이는 글이고요. 더불어서 선생님이 어법과 서술형, 마지막으로 연결어구가 두 개 이상 나오는 지문이기 때문에 연결어구까지 같이 변형을 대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할게요. 학교의 과제는 전형적으로 have pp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요구를 해왔습니다. 무엇을 요구했나 면에서 명사절 접속사. 학생들이 일하다 아니죠. 한마디로 공부하다 또는 과제를 수행하다. 어떻게 혼자서 수행하는 것을 요구를 해왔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혼자서 라는 이 alone이라는 단어가 가장 핵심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에서 계속 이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강조, 무엇에 대한 강조? 바로 개별적인 생산성에 대한 강조는이야. 혼자서 하라고 했던 것 자체가 개별적 생산성을 강조한 거겠죠. 이것은 reflected, 무엇을 반영했었냐면 어떤 의견을 반영한 건데요. 그 의견이란 게 뭐냐 면에서 이번에는 선생님이 동격 접속사라고 적어줬어. 그렇다면 앞에 있는 opinion에 대한 동격 접속사 뒷문장은 완전할 것이다. 그럼 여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뒤에를 보면 independence, 독립성이라는 단어가 중요해. 독립성이 필수 요소다. 무엇 하는 데 있어서 성공을 하려면 독립성이 필수적이야 라는 어떤 의견이 바로 이러한 것에 충분히 반영이 돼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글을 대했을 때 중요한 것은 내가 단순히 학교의 교육 시스템이 이렇게 바뀌었다가 아니라 학교라는 곳은 결국에는 여러분들 뭐를 위해서 공부를 시켜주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이 사회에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실패하지 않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교육시켜주는 곳이 바로 학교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학교의 그 교육적 어떤 시스템이나 목표라는 것은 그 당시 시대적인 흐름을 충분히 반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과거에서는 성공함에 있어서 뭐가 중요하다라는 거야? 독립성이 중요하고 개별적 생산성이 중요하다. 그래서 학교에서도 혼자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을 많이 요구를 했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A번부터 계속 묶어놨기 때문에 아직은 개별적인 얘기가 나올 겁니다. 세 번째 문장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는 어법과 서술형 같이 볼 겁니다. 일단은 주어가 having이라는 동명사로 시작을 했어. 능력을 갖는 것인데 어떤 능력이냐면 해서 이 ability를 꾸며줘야 돼요. 자기 자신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는 것. 이야. 그리고 무엇 없이 막연한 다른 사람들을 나타낼 때는 the를 쓰지 않죠. 그냥 others. 다른 사람들을 의존하지 않은 채로 자기 스스로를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다라는 것은 한 다음에 동사 was considered. 자, 여기서 stop. 중요한 건 이 문장에서 여러분들 was considered가 제일 중요해요. 첫 번째, 동사의 어형 중에서 왜 단수가 왔다고? 그렇지. 주어가 동명사였기 때문에 단수 취급이 됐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was considered. be동사 플러스 pp라는 수동태가 왔네. 왜냐하면 자, consider 무엇을 뭐라고 고려하다. 몇 형식? 5형식. 근데 선생님이 뒤에다가 목적어가 아니라 목적 보어라고 표기를 했어. 그러니까 무엇을 뭐라고인데 얘는 뭐라고에 해당되는 보어가 됩니다. 한마디로 consider에 대한 목적어가 지금 없는 상태야. 목적어가 없이 수동태가 됐다. 달리 얘기하자면 이 목적어가 어디로 갔다? 주어로 갔다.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능력을 가지는 것은 여겨집니다. 간주되어집니다. 무엇으로서? 모든 사람들에게 요구가 되어지는 어떤 것으로서 간주가 되어집니다. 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이게 결국에는 뭐 두 번째 문장하고 크게 달라 보이지는 않아. 다른 사람들한테 의존하지 않는다라는 것 자체가 독립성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선생님 5형식 동사 뒤에 명사가 어쩔 때 보어고 이거는 목적어가 아니라고 하고 어떻게 판단하죠? 라는 의문이 드는 학생들은 아마 시험에 자주 나오는 5형식 동사를 한번 싹 다 정리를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문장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4번 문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B번이 시작이 되기도 하고요. 문장 삽입을 선생님이 넣기도 했습니다. 아까 얘기했지. 이 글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려면 사회와 학교와의 관계성을 염두에 두고서 여러분들이 이 글을 대해야 해요. 이해되시죠? A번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으로 개별적인 독립적인 것이 중요했어. 그러면 이제 네 번째 문장에서 뭐가 나오는 거야? 그 결과 이제 학교 얘기가 나와야 돼. 학교는 그거를 반영해야 되겠죠. 자, 결과적으로 과거의 선생님들은 덜 조장했을 겁니다. 그룹으로 할 만한 어떤 모든 활동을 덜 조장했을 것이고 더불어서 이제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라고 encourage 했겠어? 그렇죠.
팀워크 기술을 얻어야 된다라고 이제 독려를 했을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 포인트에서 to acquire, to부정사가 온 이유는 encourage 대표적인 오형식 누가 무엇 무엇 하도록 격려하다에 해당되는 encourage 때문에 그 영향을 받은 to부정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내용이 끝난 게 아니야. 바로 뒷문장에 어떤 연결어구가 보이냐면 however 이라는 역접이라는 연결어구가 나왔습니다. 즉 과거의 상황은 이러했는데 어떤 변화의 포인트가 됐어. 사회적인 변화가 있었을 것이고 거기에 따른 학교의 변화까지 요렇게 여러분들이 문맥을 끌고 올 줄 알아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네 번째 문장보다는 다섯 번째 문장이 문장 삽입으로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죠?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그러나 언제 이후로 새로운 밀레니엄 이후로 라는 since 보이니까 빨리 여러분들 뒤에 있는 동사 자리에 시제, 현재 완료 시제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해왔다에 해당되는 현재 완료 와야 됩니다. 기업들은 무엇을 경험을 하고 있냐면 더 많은 세계적 경쟁을 경험을 하고 있어. 근데 이 국제적, 세계적인 경쟁이라는 것이 무엇을 요구하고 있냐면 향상된 생산성을 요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선생님이 이 문제를 문제풀이 영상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앞에서 분명히 개별적인 생산성이라고 얘기를 했어. 근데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죠? 향상된 생산성이야. 그러면 그건 개별적인 생산성보다 뭔가가 업그레이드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거기에서 뭐를 또 우리가 염두해야 되냐면 역접을 통해서 앞문장과 전환을 이루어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제는 더 이상 개별적인 것 또는 어떤 독립성 그 이상의 뭔가가 필요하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유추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이해되시죠? 자, 나머지 문법적인 거 상세하게 설명했으니까 여러분들 학습 자료 프린트해서 꼼꼼하게 학습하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다음 문장은 어떤 내용으로 전개가 될까요? 주어가 this situation이 나왔어. 이러한 상황은이야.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C로 이제 문맥을 끊었습니다. 이제 어떤 전환이 일어났고 이러한 상황은 has led, 이끌었다죠. 대표적인 오형식이야. 누가 뭐 하도록인데 누가 바로 고용주들로 하여금 뭐 하도록 to insist, 주장하도록 이끌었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됩니다. 아까 우리 encourage 했던 거랑 똑같은 어법이에요. 그러면 insist에 대한 여러분의 목적절을 보시면 newcomers, 여기서 나타내는 newcomers는 말 그대로 새로 들어온 사람들, 즉 초입자를 얘기를 하겠죠. 노동시장에 처음으로 들어온 초입자들, 그러니까 대학교 갓 졸업한 사람들이거나 그런 사람들이 뭐를 해야 돼? 증거를 제공하라는 건데 이거 달리 얘기하자면 뭐야? 그냥 말 그대로 입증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그럼 뭐를 입증해야 되느냐? 첫 번째, 일단은 전통적인 독립성, 예전부터 계속 독립성을 중요시하기는 해요. 얘를 버리지는 않아. 독립성이 중요해. 이것에 대한 입증을 할 수 있어야 돼. 그런데 또한 뭐도 입증할 수 있어야 되냐면 요번에는 interdependence가 나왔죠. inter가 들어가면 여러분들 상호적인 거죠. 상호 의존성 또한 이제 입증을 해낼 수 있어야 돼. 그리고 이 상호 의존성이라는 것은 shown 무엇을 통해서 보여질 수 있냐면 어떤 팀워크 기술을 통해서 보여질 수 있는 상호 의존성 또한 입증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 기업의 고용주들이 이런 거를 원해. 그러면 그 다음에는 무슨 내용 나올 것 같아? 그렇죠, 여러분들. 이것에 따른 학교의 어떤 변화 또는 학교의 과제, 도전 과제가 나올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The challenge for educator. 학교에서 가르치는 선생님들 또는 어떤 교육자들에게 있어서의 이제 과제는 뭐가 되냐면 바로 to ensure, 보장하는 것이다. 여기까지 여러분들 잘 따라오셨죠? 그리고 나서 뒤에도 역시나 마찬가지야. 개별적인 걸 버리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기술에 있어서의 어떤 개별적인 능력을 보장하는 것이며 동시에 뭐를 할 수 있어야 되나 면에서 사실 요 포인트가 핵심이죠. 선생님은 빈칸 예상 살짝 해봅니다. 뭐하면서에 해당되는 접속사 while을 볼게요. 자꾸 얘기하는 것 같아. during이라는 전치사는 뭐가 중요하다? 뒤에 동명사가 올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 맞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adding은 동명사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분사가 돼야 되는 겁니다. 이거를 여러분들 접속사 살린 분사 구문으로 보거나 이 사이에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됐다라고 봐도 무관한 거야. 그러니까 일단은 어쨌든 내용적으로 보면은 educator들이 해야 되는 것이 개별적인 능력을 보장하는데 동시에 뭐를 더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뭐를 더할 수 있어야 되냐면 학습의 기회를 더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 학습의 기회를 수식하는 뒤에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학생들로 하여금 뭐를 가능하게 해준다라는 거야. 그렇죠. 팀에서 뭔가를 잘 수행해낼 수 있도록 학생들을 가능하게끔 해주는 학습의 기회를 제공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선생님이 해석하느라고 어법 후딱 후딱 넘어왔어. 일단은 이번 지문에서 우리가 5형식 동사가 굉장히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이번 문장에서는 enable 목적어 목적보어 누가 무엇 무엇 하도록 가능하게 하다. 아까 encourage 있었죠? 누가 무엇 무엇 하도록 격려하다. 그리고 lead도 있었죠. 누가 무엇 무엇 하도록 이끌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적 보어에 to부정사 오는 거 싹 다 같이 묶어서 암기하면 훨씬 더 어법 풀기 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 문장 같은 경우에는 서술형 여러분들이 구문 독해로 정확하게 딱딱 끊어가면서 이런 것들을 적어갈 수 있어야 하겠다. 자, 그럼 다음 지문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31번 문제가 되는 겁니다. 우리 빈칸 문제였었죠. 토픽은 창의력은 더 이상 인간만의 고유한 능력이 아니다 라는 토픽이었었고 이 토픽은 그냥 대놓고 첫 문장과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충분히 유추할 수 있었던 포인트입니다. 일단은 변형이 될 만한 것은 선생님이 봤을 때 어법과 서술형 같이 찝어줄 거고요. 빈칸 문제였지만 또 다른 빈칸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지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 실제 시험에서는 빈칸이 어디 있었죠? 맨 마지막에 있었죠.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첫 문장을 통해서 답을 고른 학생들이 많이 있었을 거야. 즉, 첫 번째 문장에 단서가 있다라는 것을 달리 얘기하자면 첫 번째 문장이 이제 빈칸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첫 번째 문장에 나오기 때문이었죠. 자, 첫 번째 보도록 할게요. 창의력이라는 것은 is a skill, 어떤 기술을 나타내죠. 근데 이 기술이 뭐나 면에서 여러분들이 뒤에를 보셔야 되고요. 참고적으로 skill하고 we 사이에 뭔가가 빠져 있어. 맞죠? 지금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데 뭔가가 빠졌다. 그럼 여러분들이 아, 목적격 관계 대명사 생각하셔야 돼요. 그거를 알기 위해서 뒤에 문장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어야 되고요. 주의해야 되는 것은 지금 consider의 목적어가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 무엇이 무엇이라고 고려하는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근데 무엇이 해당되는 목적어라는 명사가 없다라는 거죠. Consider는 목적 보어를 명사, 형용사, 투부정사 다양하게 목적 보어로 쓸 수 있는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니까 그 개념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우리 해당되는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consider 무엇을 유일하게 인간적인 것이라고 고려했는가, 여기는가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빨리 여러분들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다라고 파악을 해야 될 것이며 더불어서 거꾸로 얘기하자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 자체가 뒤에 목적어가 없는 게 당연하죠. 그런데 우리가 이걸 가지고 수동태로 동사를 바꿔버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지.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여기를 해석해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 유일하게 인간적인 것이야. 달리 얘기해서 아, 유일하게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거야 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기술이 바로 뭐가 된다? 창의력이라는 거지. 이게 바로 이 글의 가장 핵심 중에 첫 번째였었고요. 근데 이게 나중에 전환이 확 이루어집니다. 뭐 때문에? 컴퓨터와 AI 때문에 내용의 전환이 확 이루어지면서 맨 마지막에 그런데 이제 더 이상 라이벌이 없지 않게 되었다. 무슨 얘기야? 라이벌이 생겼다라는 내용으로 마무리가 되는 그런 글이었었죠. 자, 그럼 두 번째 문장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for이라는 전치사가 나왔죠. 그러니까 인류 역사상 통틀어서 우리 인간은 have been 무엇이 되었냐면 가장 창의적인 존재물이 되었습니다. 어렵지 않죠? 참고적으로 선생님이 아까 전치사 for를 강조한 이유는 현재 완료 시제가 바로 for에 걸렸기 때문이야. 그럼 다음 문장 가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 두 번째 문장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아닌 다른 동물 종을 설명을 할 거야. 물론 새는 그들의 둥지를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개미도 뭐를 만들 수 있어? 자기들의 그 개미 탑을 만들 수도 있어. 하지만 그 어떤 종도, 이 지구상에 있는 그 어떤 종도 comes close, 그러니까 to에, to 이하에 가까워지는 종이 없다라는 얘기죠. 여기서 선생님이 사실은 to 이하를 읽어야 되는데 멈춘 이유가 comes의 단수, 복수, 여러분들 수일치 헷갈려 할까봐.
사실 선생님 생각하기에는 고등학교 1학년 내신에서 이 수일치까지 잡아내실 것 같지는 않거든. 근데 여러분들 공부하다가 헷갈릴 것 같아서 선생님이 잠깐 설명을 하자면 일단 species는 단수도 species, 복수도 species라고 표기를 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단수가 온 이유가 뭐 때문이었었냐면 지금 주어가 no other species, 지금 부정으로 시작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단수 취급을 해줘야 돼요. 지구상에 있는 그 어떠한 종도 가까워질 수 없어. 어떤 단계까지, 어떤 창의력의 단계인데 바로 우리 인간이 보여주는 창의력의 단계까지 올 수 있는 종은 없다라는 거죠. 자, 선생님이 중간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 돼서 디스플레이의 목적어는 바로 앞에 있다. 고로 디스플레이를 여러분들이 수동태로 바꾸면 안 된다라는 거 강조합니다. 다음 문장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역접이 나올 거야. 역접이 나왔다라는 것은 뭘 나타내는 거야? 그렇죠. 우리가 1번부터 3번까지가 온전한 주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지. 걔가 이제 슬슬 뒤엎어질 겁니다. 불과 the last decade니까 지난 10년 만에 우리는 얻어왔습니다. 능력을 얻게 됐어. 뭐 할 수 있는 능력이냐? 바로 to do 앞에 있는 ability 꾸며줘야죠. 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돼서 놀라운 것들을 누구랑 같이, 컴퓨터랑 같이, 예를 들어서 무엇과 같은 로보트를 개발하는 것과 같은 이러한 능력을 우리가 얻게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 인간은 더 엄청난 존재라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2010년대에 뭐가 이제 엄청나게 발달이 됐다. 인공지능이 이제 엄청나게 붐을 이루게 된 겁니다. 그래서 컴퓨터가 이제 뭐를 할 수 있겠어? 얼굴을 인식할 수 있고 언어를 번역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당신을 위해서 전화도 받아줄 수 있고 시도 쓸 수 있고 말이야. 여기서 비트는 누구를 이기다 때리다죠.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보드게임이 있어. 거기에서 선수들을 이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은 단지 예를 들었을 뿐이야. 이것 말고도 엄청 많다라는 거지. 주의해야 되는 거 to name a few things는 여러분들 암기하셔서 몇 개의 이름 또는 몇 개의 예시를 들자면이야. 그러니까 이런 것 말고도 컴퓨터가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아졌다. 자, 그러면 대충 무슨 내용 나올지 슬슬 감이 옵니다. 다음 문장 보도록 할게요. All of a sudden은 반드시 suddenly 같이 외워주시고요. 갑자기 우리 인간은 그러니까 아, 컴퓨터가 이렇게 할 수 있게 됐어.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아까 가장 창의적인 또는 유일하게 창의적인 존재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또 다른 창의적인 존재가 드러났다. 그럼 우리 인간은 이제 어떻게 된 거야? 어떤 가능성에 직면을 하게 되는데요. 이 가능성이라는 것은에서 possibility에 대한 부연 설명 동격 접속사 챙겨보도록 할게요.
우리의 능력, 즉 창의적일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은 이제 더 이상 라이벌이 있다 없다? 라이벌이 없지 않다. 어려워. 맞죠? 여러분들 지금 부정이 두 개가 나왔어요. 라이벌이 없지 않다를 달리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라이벌이 있다. 그러니까 옛날엔 라이벌이 없었어. 우리의 고유한 것이었는데 이젠 그 라이벌이 생겼고 그 라이벌이 누가 되는 겁니까? AI가 되는 거겠죠. 이해되셨죠? 자, 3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30번만큼이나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았고 그래서 여러분들 문맥적으로도 선생님이 크게 찝지를 않았어요. 빈칸 첫 번째 문장도 쉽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꼼꼼하게 어법하고 서술형 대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수업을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2019년 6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30번과 31번 지문은 반드시 오늘 알고 오늘 끝내시길 바랍니다.